엄마가 방도 나중에 뺐어.
맞아요. 오히려 엄마가 있어.
와, 방까지 뺐어.
네.
3천만 원 받아놓고 방까지 뺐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문동은이 아동학대로 인해서 일반 상해도 아니고 중증의 상해를 입은 상태이기 때문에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상하는 대로 희망을 드리는 박상희 변호사입니다. 저희가 보통 친권, 양육권 엄청 얘기를 자주 하잖아요.
네.
미성년자는 법률행위를 혼자서 독자적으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부모님이 대부분의 의사결정의 대리권을 가지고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신분상의 권리라든지 그리고 재산상의 처분행위를 대신 해줄 수 있는 권리가 이제 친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희가 이 얘기를 왜 꺼내냐면, 자, 더글로리 송혜교가 이제 복수를 하는데, 변호사 입장에서는 법률적으로 이제 송혜교가 엄마한테 어떤 복수를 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한번 좀 재밌게 다뤄보죠.
네. 음. 네. 그 문동은이가 이제 미성년자다 보니 이제 본인이 자퇴를 할 때 이제 부모님의 동의도 얻어야 하고 이제 그 부분에서 학교 폭력이라고 사유서를 썼잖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가해자 부모가 학교 폭력을 무마시키려고 미성년자인 대신 법정 대리인 이제 엄마를 불러다가 대신 사인을 하게끔 만드는데 엄마가 이제 부적응자라고 기재를 하면서 이제 학교 폭력을 무마하는 합의서에 사인을 하셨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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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다가 돈도 엄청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음, 그쵸. 네, 3천만 원 정도를 라고 똑똑히 봤습니다.
아, 3천이었어요? 아.
<laughs> 아무튼 그 돈까지 네, 본인이 이제 이득으로 취하신 거죠.
어. 송혜교 입장에서는 당시에 아직 미성년 과정을 좀 더 겪어야 되는 상황에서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게끔 하려면 어머니가 다시는 그런 법률적인 대리행위를 할 수 없도록 할 수 있는 게 바로 친권 상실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음, 그쵸.
친권 남용이 가장 대표적으로 그 친권 상실 사유가 되거든요. 친권을 자식의 복리 실현에 현저히 반하는 방법으로 행사하는 것.
음,
자퇴서를 당사자의 의견을 전혀 무시하고서 큰 목돈을 받고서 무마시키는 그런 행위도 친권 남용에 해당되고, 저희가 쉽게 가장 접하는 건 아동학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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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아동학대가 제일 많고, 혹은 초등학생이면 저희가 의무적으로 학교에 보내야 되잖아요.
음, 음, 네.
그런데 학교를 안 보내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친권 상실의 사유로 규정을 하고 있고, 그러면 친권 상실을 시켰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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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여전히 미성년자야. 그때는 이제 후견인 개시가 되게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후견인 같은 경우는 법원에서 엄청나게 감독을 하거든요. 그래서 문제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한 가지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형사처벌을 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음, 엄마에 대해서, 네.
네네. 이 이제 엄마에 대한 형사적인 복수는 아동학대 처벌에 관한 특례법이 있습니다.
음, 음,
보통 아동이라는 단어가 되게 어린아이를 뜻하는 것 같잖아요. 여기서 아동은 그냥 18세 미만자, 미성년자라고 보시면 돼요.
음, 네.
그래서 학대에는 직접적인 가혹행위뿐만 아니라 유기하고 방임하는 거 다 포함되거든요. 근데 엄마가 방도 나중에 뺐어.
네. 맞아요, 오히려.
와, 방까지 뺐어.
엄마가 있어. 네.
3천만 원 받아놓고 방까지 뺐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문동은이 아동학대로 인해서 일반 상해도 아니고 중증의 상해를 입은 상태이기 때문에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엄마 고발해야 돼요.
진짜. 너무 못했더라고요, 엄마가.
그 엄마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일단 문동은의 엄마에 대한 법률적인 복수는 한 이 정도 아주 미약하기 때문에 정말 피해 복수가 기다려집니다.
음, 네. 정신적으로 이제 괴롭히는 수밖에 없겠죠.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